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안녕하세요 톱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나루토 피규어 레진 피규어고요. 사쿠라와 사소리의 대결을 만든 그런 레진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물론 이사 후에 재진열을 하는 그러한 컨텐츠입니다. 완전히 새 제품은 아니고요. 전시했던 걸 다시 보관했다가 다시 전시하는 거예요. 커팅을 했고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박스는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첫 번째 단을 열고요. 구성품 꺼내보도록 할게요. 각 파츠들을 보호했던 비닐들이 있고요. 그리고 정품, 네, 카드죠. 그 205번 중에 86번, 네, 205개 중에 86번째 제품이 되겠습니다. 파츠를 하나씩 꺼내 보도록 할게요. 네, 사소리 생활먼지 엄청나죠? 네, 사소리의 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쪽 요건 사쿠라의 팔. 네, 천 조각이고요. 바닥에 그냥 이렇게 두는 형태의 그런 파츠입니다. 사소리 그 겉옷이 찢겨진, 네, 그런 모양이고요. 사소리 얼굴인데요. 아, 이게 사소리, 이게 제가 제일 처음에 받았을 때도 여기가 부러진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순접을 이렇게 했었는데요. 다시 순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빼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네, 잘 결합이 될 수 있게 만들어졌어요.
네, 그 베이스에 또 그냥 두는 형태의 파츠가 되겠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 사소리 옷이 찢겨진 듯한, 네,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부분은 이렇게 생활먼지. 네, 사쿠라고요. 아까 뺐던 팔을, 네, 따로 있었던 팔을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 되고요. 머리 파츠는 이렇게 분리가 가능했었어요. 대머리. 네, 머리 파츠 결합하면 거의 뭐 일체형이나 다름없죠. 이렇게 해가지고 팔 하나만 결합하면 되는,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다. 팔하고 머리 이 부분만 따로 결합을 해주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볼까요? 엄청나죠? 도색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이 박력이라든지 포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멋집니다. 금방이라도 사소리를 깨 부술 듯한, 네, 그런 박력 넘치는 포징과 액션, 네, 조형이 되겠네요. 멋지죠? 뒤에 보면은 닌자 도구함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뒤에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까지 굉장히 잘 표현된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흩날리는 요 옷깃 같은 것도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네, 1층은 다 봤고요. 이제 2층으로 내려갈게요. 아, 뭔가 뿌직하면서 부러지는 소리가 나서 봤는데 볼지 모르겠어요. 여기, 예, 좀 조각이 있죠. 여기 팔 부분에, 네, 이 부분이, 네, 좀 파손이 되었네요. 재포장하면서 이렇게 이동하고 이렇게 떨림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여기가 눌려가지고 이렇게 파손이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순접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까딱까딱. 네, 원래는 이게 일체형으로 딱 붙어 있는 건데 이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게, 네, 분리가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본드 자국 같은 게 이렇게 있죠. 네, 이렇게 원래는 딱 붙어 있는 건데, 아, 파손이 살짝 되었네요. 아, 아쉽습니다. 네, 어쨌든 요거는 나중에 순접을 하도록 하고요. 몸통 보도록 할게요. 아랫부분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발바닥 부분 매끄럽게. 이거는 이제 아래쪽 베이스에 결합되는 부분이고요. 네, 배 부분, 네, 땅 쪽을 바라보는 쪽이라서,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건 꼭두각시죠. 자, 이렇게 볼게요. 어우, 이 먼지 보이시나요? 생활먼지. 자, 팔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가면같이 생긴 이 얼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 옷깃 파츠 부분들, 네, 이 옷이 이제 찢어진 듯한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던 것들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꼬리 같은 게 전갈 꼬리 같이 이렇게 그런 게 장착될 거예요. 표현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금간 거라든지 이런 느낌들, 네, 옷깃 느낌들, 이런 이제 천 거적대기 같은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잘 표현된 그런 레진 피규어입니다. 팔 한번 결합해 볼까요? 팔. 네, 아까 뺐던 팔 그냥 툭 무심하게 꽂아주면 이런 식으로 엎드린 자세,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완전히 조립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얼굴도 살짝 한번 걸쳐보도록 하죠. 얼굴은 톡 하고 들어가는 강력한 자석이 있어가지고 탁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런 느낌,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꼬리 한번 꺼냈는데요. 꼬리 부분도 약간의 파손이 생긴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약간 건들건들 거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원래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었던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은 빼진 않겠습니다. 원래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살짝 파손이 된 것 같아요, 이 부분. 그래서 이거 이사나 이런 거 한번 옮길 때마다 이렇게 파손이 나가지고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어쨌든 요것도 이제 관절 같은 것들 이런 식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죠. 이게 다 물론 움직이진 않습니다. 네, 고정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꼬리 부분 아까 거기 가면 같은 거 입쪽에다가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2층까지 다 봤고요. 이제 마지막 3층 베이스 한번 보도록 하죠. 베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꺼냈는데요. 굉장히 크고 무겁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쪽에 사소리가 들어갈 자리고요. 발 꽂는 부분, 네. 그리고 이쪽에는 사쿠라가 지지하는 요런 돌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뭐 마크 같은 게 있고요. 제가 미나토도 여기에서 아마 구매를 했을 거예요. 미나토도 아마 여기서 구매를 했을 텐데 이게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지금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크고 넓어요. 자, 한번 그러면 결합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디테일은 그냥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굴곡들 잘 되어 있고요. 표현들, 도색 같은 것도 굉장히 땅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고요. 네, 자잘한 돌 같은 것도 표현이 되어 있어요.
우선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청소 잠깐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대략적으로 청소를 마쳤고요. 그러면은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네, 사소리부터 네, 꼭두각시 첫 번째로 이렇게 이걸로 등장을 했었죠. 자, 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발 부분을 이쪽에다가 꽂아주고요. 이렇게 네, 이런 형태가 됩니다. 꼬리 부분을 위쪽에다가 네, 이 부분에다가 꽂아줘야 되는데요. 그걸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네, 꽂았는데요. 이 부분은 완전히 뭐 100% 꽉 들어가는 느낌은 아니고요. 약간 걸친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이쪽에는 딱 맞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겠고요. 살짝 돌려서 보면 이런 느낌, 네, 이 정도 느낌이 되겠네요. 사쿠라를 공격하는 그런 모션을 취하고 있고요. 땅바닥에 엎드려서 이 꼬리로 사쿠라를 공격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파손된 머리는 일단은 그냥 파손되었다는 컨셉으로 그냥 바닥에 두도록 하고요. 네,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얘가 지금 공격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들도 이 파츠들도 정해진 게 없어요. 그냥 아무 때나 원하는 곳에다가 놔두면 돼요. 대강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위치에다가 놔두면 됩니다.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뭐 이런 식으로 놔도 되겠고요. 네, 위치는 상관없어요. 뭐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놔도 되고요. 그냥 대강 놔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놓고 이제 사쿠라를 결합을 해주면 돼요. 여기에 보면 사쿠라 발 부분 있거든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가 되겠네요. 딱 맞게 꽂으면 왼쪽 발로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소리를 공격하는 네, 이미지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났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돌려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 뒷부분은 이렇게 되고요. 이런 느낌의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피감도 이 꼬리 때문에 굉장히 크고요. 또 캐릭터가 두 개라는 장점이 있죠. 예전에 나루토하고 하쿠도 캐릭터가 두 개였었는데 아무래도 하쿠는 얼굴이 가면에 가려져가지고 좀 잘 안 보였지만 사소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런 그 꼭두각시 자체가 이런 모습이었으니까요. 그런 것도 어쩌면 장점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시대를 저쪽으로 해야 되는데요. 밑에서 두 번째로 놔야 될지 저 위쪽으로 올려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전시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무게가 상당해서 옮길 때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일단은 꼬리까지는 한 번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은 얘를 대각선으로 틀어서 넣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렸고요. 이제 꼬리를 다시 결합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우선은 여기 옷 찢어진 옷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배치를 했어요. 저 뒷부분으로 가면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잘 보이는 쪽으로 배치를 했고요. 일단 요거는 나중에 순접을 해야겠지만 일단은 요런 부러진 컨셉으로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츠도 팔 부분에서 떨어져 나온 부품이라고 하긴 그렇죠. 네, 떨어져 나온 부분인데 이것도 나중에 순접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놔두도록 할게요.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놔두고, 네, 꼬리 부분에서 이렇게 사쿠라를 공격하고 있고 그걸 피해서 이제 사쿠라는 사소리를 공격하는 포즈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박력이 넘치는 파워풀한 그런 액션 동작이 되겠습니다. 멋있죠? 부피감도 상당하고요. 지금 미나토, 사쿠라, 그리고 나루토와 하쿠로 봤을 때는 가장 좀 뭔가 멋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액션 포징이 될 것 같아요.
캐릭터 자체의 부피만 보면은 이 미나토가 가장 부피가 크지만, 요런 여러가지 다양한 사이즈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또 요게 가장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쿠라와 사소리의 대결 나루토 레진 피규어를 다시 언박싱을 해서 진열까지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피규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